안녕하세요. 사소함의 위대함 이경랑입니다. 오늘날 새롭게 부모가 된 많은 사람들은 아이 발달에 관해 거의 아무것도 알지 못한 상태입니다. 하여 오랜 기간 생활을 하면서 부모님에게 조언을 할 때면 부모님의 얼굴이 창백해집니다. 설마 내 아이가 그런 걸까요? 라는 의문의 눈빛을 보내곤 하지요. 사람들이 아이들이란 어떤 존재인가를 잃어버린 상태입니다. 그래서 삶 전체를 조망해줄 지식도 없이 부모가 되어버려서 아이를 키우고 있는 실정이랍니다. 우리는 새로운 방법으로 아이들을 바라보아야 됩니다. 새로운 방법에 어떤 면들이 있는지 저희랑 함께 해주시길 바랍니다. 고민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주세요. 감사합니다.